마법진을 만들었어요. 자, 오늘은 근데 뭐하지? 그러니까 하기로 했던 건 우리가 부화장 만들다거나 아니면 그냥 애들 암수로 taming하기?
일단 인큐베이터 그 재료는 내가 다 모아놨거든?
인큐베이터?
응.
대장간에서 만드는 거야?
아니, 그냥 engram으로 배우고 거기서 만들면 돼.
어? 있다. 우리 이 템은 다 있잖아. <gasps> 철주개 700개?
내가 계속 중간에 헥헥거렸다는 게 그것 때문이야.
헥헥거렸다는 게 뭐야?
중간에 <laughs> 계속 이랬잖아.
크리스탈이랑 흑요석은 좀 모아놨잖아. 그래도.
어, 야, 이거 왜 이렇게 커?
뭐가 커? 인큐베이터? 야, 기다려, 기다려. 인큐베이터 전용 그걸 해놓자. 내가 토대를 싹 깔아줄게. 기다려봐.
토대 3개의 길이 정도?
어차피 토대는 많으니까 크기를 어느 정도 할까?
넓이는 토대 하나. 아니, 3 곱하기 1이라 그렇게 막 크게 안 해도 돼.
아, 딱 가운데에다 만들려고 인큐베이터를.
그럼 그냥 여기서 쭉 이으면 될 것 같은데?
아, 여기서부터 이렇게?
응. 굳이 너무 넓게 할 필요는. 어.
뭐야?
그냥 던져놓으니까 줄어드네.
아, 그럼 뭐야 이거 왜 있는 거야?
모르겠 아, 얘는 저거네.
모르겠네.
얘는 비료 만들어주는 거고. 어디 갔어? 이 조그만한 거는 비료 만들어주는 거고. 얘는 애들이 알 낳으면 일로 다 수집해주는 거.
그럼 그냥 얘는 그냥 근처에 있으면 다 되게 해주는 건가?
알이랑 똥이랑. 그치, 얘가 수집을 하면 여기서 꺼내서 여기로 그냥 던져놓으면 되는 거지. 그러면은 시간 지나면 알아서 부화를 하는 거지. 네. 됐어. 그럼 taming을 해오겠어 이제. 갔다 올게.
뭐 taming하게?
아빠 갔다 올게.
이름이 안 나오냐 왜? 아, 나이씨. 어, 나왔다. 브론토사. 어? 둘리 엄마다. 아, 자라 빨리. 왜 안 자냐.
아! 뭐야? 아!
왜? 너 왜 죽었어?
야, 브론토 왜 이렇게 세?
덩치를 봐. <laughs>
아니, 방어구 다 깨졌어. 그거 우리 만든 거.
<laughs> 수리해. 별 수 없지.
아니, 이게 말이 돼? 아니, 무슨, 아니, 왜 마비가 안 되지?
좀 많이 때려야 될걸?
아! 아니, 원래 이렇게 빡셌어, 브론토가?
꽤 약하진 않은데 그렇다고 엄청 세지도 않았던 것 같긴 한데.
마비화살 지금 10대 이상은 박은 것 같은데 왜 안 쓰러지지?
더 박아야 될걸?
마치 그, 뭐야, 그 탄 그걸로 쏠까? 그냥? 총알?
응, 응, 그걸로 해. 그게 차라리 그게 낫지.
저 왜 기절 안 하는 거야?
응.
어? 도망간다, 도망간다. 아싸, 아싸. 기절? 어! 드디어 기절했다, 씨.
그래, 잘 도망다니면서 때려서야지.
애초에 그냥 총알로 쏠걸. 괜히 아낀다고 화살을 쓰다가, 씨. 그 브론토사우루스. 좋아. 뭐지, 이건? 야, 내 앞에 갑자기 이상한 거 생겼어. 거머리인가, 이거?
응, 거머리 있어 가끔.
근데 이렇게 갑자기? 뭐지, 이거?
이거 뭐 어떻게 뛰라 그랬는데?
어떻게 떼는데?
응, 나도 모르겠다. 이거 어떻게 뛰어야 돼?
화면을 가렸어, 아예 정중앙을.
나도 그래. 나도 지금 거머리 붙었어.
어떻게 떼지, 거머리?
<laughs> 거머리 존나 신경 쓰이네.
아니, 이거 어떻게 떼?
기다려봐.
아니, 내 몸을 불사르라는데?
어,
아, 불살란다.
일단 집으로 가야겠네.
죽었는데? 내 몸 불사르다 죽었는데? 뭐야?
진짜 불살랐네.
아니, 아직도 붙어있는데, 거머리 근데? 아이고, 거슬려. 너무 거슬려. 계속 불태워볼까? 내 몸을?
아우. 아르젠 밥 안 줘서 죽었네.
아니, 이거 안 없어지는데? 거머리? 자신의 공룡에게 거머리가 붙어있을 수 있대.
어, 그러네.
어디?
어, 됐다.
어? 누구한테 있었어?
나 내 거 타페자라.
어.
뭐 너 없어졌어?
응, 나도 없어졌는데?
아, 그래서 그런가 보다. 같이 돼 있어서 그런가 보다.
아이씨, 내 몸 괜히 불살랐네.
<laughs>
씨, 진짜, 씨. 어이가 없네.
야, 일로 와봐. 내가 신기한 거 보여줄게. 일로 와봐.
뭐. 어!
캥거루야.
얘 원래 여기 있어?
몰라, 나도 처음 알았어.
얘도 탑승이 가능한가 본데.
응, 안장 있으면 탈 수 있어.
얘는 이름이 뭐야?
<clears throat> 프로캡터던.
프로콥토돈? 아니, 무슨 프로펠라도 아니고 무슨 프로콥토돈은 뭐야?
무슨
야, 저 캥거루 펄쩍펄쩍 뛰냐, 왜 저거?
레벨업 시켰어.
어머. 야, 저 속도 올려봐.
올렸어. 지금 2배야. 100, 200%야 거의.
어? 죽는 거 아니야?
유후! 설마.
어?
그렇지.
어? 야, 그거 재밌겠다.
야호!
야, <laughs> 야, 그거 좀 내려봐.
<laughs>
야, 그거는 떨어져도 여한이 없네.
<laughs>
<laughs>
얘가 스페이스바 꾹 누르고 이렇게 하면 좀 높이 뛰어.
오! 오! 야, 무슨
삽꿀잼이다.
높이뛰기 선수네, 거의. 그 다음에 캥거루 한번 타볼까?
타봐.
와, 개귀여워. 여기서 점프를 스페이스바를 길게 누르면 뭐야? 높이 어떻게 높이 뛰었어? 오!
오,
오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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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야, 씨, 너무 귀여운데? 뛰는 거? 헤이! 물로켓 발사! 어, 낙댐 안 받는데?
살짝살짝씩 받아. 많이는 안 받고 조금씩.
조금.
<clears throat> 응.
아, 얘는 좀 덜 받네, 다른 애들에 비해서.
응.
뛰는 거 너무 귀여운데? 됐지?
응. 거기 이제 불 붙이면 되겠다.
어, 밤 된다, 이제. 야, 이거 개쩔어. 개멋있어.
와, 이거지. 이게 슈퍼 그랑조다. 밤에 보면 진짜 지리게 멋있겠다.
<laughs>
야, 멋있어. 야, 밤에 보니까 더 멋있는데? <laughs> 야. 딴따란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딴 그랑조. 오늘 다 했는데? <laughs> 자, 아무튼 오늘 또 이렇게 해서 아크에서산다 6화까지 했는데 오늘은 좀 뭐라 그러지? 그냥 저냥 taming? 하려다 좀 실패도 했고, 아 근데 렉스가 좀 죽어서 좀 아쉽네. 그리고 오늘 또 이렇게 그랑조 나올 법한 부화장까지 만들었다는 거. 다음 화에서는 그때 못 해본 수중 동굴이랑 육아 이걸 좀 더 건드려봐야 되고, 각인을 하면 공룡이 세지니까 이거 이제 뭐 여기 아일랜드를 이제 더 아일랜드 보스라고 해야 되나? 그걸 또 준비해야 되니까 육아랑 수중동굴 위주로 또 다음 7화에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또 7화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감사드립니다. 다음에 봬요. 유바.